미래의 자산가분들 안녕하세요. 꼭티비 채널입니다. 토지를 고를 때 가장 먼저 따져보셔야 할 것이 바로 건폐율입니다. 건폐율은 내 땅 위에서 건물이 차지해도 되는 면적의 비율을 말합니다. 쉽게 비유하면 큰 도화지 위에 스티커를 붙일 때 스티커가 차지해도 되는 면적의 비율이 정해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건폐율이 낮으면 같은 크기의 건물을 지으려고 해도 더 큰 도화지가 필요하고, 건폐율이 높으면 비교적 작은 도화지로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의 건폐율은 보통 20%입니다. 공장 바닥 면적이 100평 필요하신 분은 건물이 차지하는 면적이 전체의 20%를 넘을 수 없기 때문에 최소 500평의 부지가 필요합니다. 반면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보통 40%이므로 같은 100평 공장을 지으시려면 250평만 있어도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니라 실제로 들어가는 돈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부지의 평당 가격이 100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에서 500평을 사려면 5억 듭니다. 하지만 계획관리지역에서는 250평으로도 가능하니 2억 5천만 원이면 됩니다. 똑같이 100평 규모의 공장을 세우는 목표라도 건폐율에 따라 필요한 토지 면적이 달라지고, 그래서 총투자금이 절반 수준까지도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같은 기능을 더 적은 비용으로 실현할 수 있는 토지를 선호하게 됩니다. 이 포인트가 건폐율을 따지는 것이 저렴하고 똑똑한 토지 구매의 첫걸음인 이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건폐율은 건물 바닥이 차지하는 비율만 말해줍니다. 실제로는 용적률, 도로와의 접도, 주차장 공개공지 등 각종 기준, 지자체 조례도 함께 검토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처음 땅을 볼 때 내가 필요한 건물 바닥 면적 나누기 해당 지역의 건폐율은 최소 필요 토지 면적이라는 간단한 계산만 해보셔도 후보지를 빠르게 거르고 비용 감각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자연녹지 지역은 같은 규모의 건물을 지으려면 넓은 땅이 필요하고, 계획관리지역은 상대적으로 적은 땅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같은 평당가라면 계획관리지역이 초기 매입비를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토지를 고르실 때 맨 먼저 건폐율을 확인하고 필요한 건물 규모로 역산해 최소 면적과 예산을 가늠해 보시길 권합니다. 기억해주세요. 저렴한 토지 구매는 성공적인 토지 투자의 첫걸음입니다. 그 첫걸음은 바로 건폐율을 정확히 이해하고 계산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성공적인 토지 투자는 꼭티비채널.